추측인데, 예, 어느 순간 이렇게 연락이 안
추측인데.
네.
되더라고요. 모르겠어요. 추측이니까.
네.
그쵸.
예.
정확한 건 아니고.
네.
그렇죠.
네.
핸드폰을 물에 빠뜨렸을 수도 있고.
그럼 잃은 건 뭐라고 생각하세요, 혹시?
잃은 거요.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뭐 잃은 거 없다. 이것도 괜찮고.
잃은 거는 좀 시간?
아,
너무 힘들었어요, 솔직히.
음.
예.
그것도 엄청나게 오래 촬영하죠?
예. 엄청나게 오래 촬영하는데 다 편집이고 다 편집돼서. <laughs>
혹시 뭐 여기 저희 두 전문 방송인이 있는데 <laughs> 지금 여기 메쉬업에 나오셨고 저는 헤드라이너에 나왔는데 헤드라이너는 보셨어요?
헤드라이너에 나오셨었는데,
봤죠, 당연히.
어떠셨어요? 그거는 좀?
헤드라이너가 아마 우리가 촬영 시작했을 때, 첫 촬영하고 막 연습할 때 아마 이제 방송 딱 시작했을 거예요.
네네. 대구, 아,
그래서 그때 처음에 이제 효연이랑 AK랑 어떤 카페 가서 이제 봤죠.
네네. 네.
아, 같이
예, 같이 봤는데 굉장히 재밌었거든요. 아는 친구들이 다 나오니까.
아, 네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만약에 지금, 만약에 이제 2016년에 뭐 또 매쉬업이란 프로그램과 또 헤드라이너 프로그램이 만약에 동시에 온다.
네. 네.
그러면 어떤 방송을?
어디에 나가시겠어요?
둘 다 안 나가죠.
<laughs> 네.
<laughs>
아, 방송하고는 잘 안 맞으시나 봐요.
아니죠.
아니면 또 어떤 이유가?
그러니까 이제 뭔가 둘 다 이게 단점이 있는 걸 좀 보완을 해서 좀 더 잘 좋은 걸 만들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잘 될지는 모르겠는데, 네.
아, 명확하니까. 네. 매쉬업은 혹시 시즌 2가 하나요? 혹시 아세요?
<laughs>
그거는 예.
아직 알 수가 없군요.
예, 아니, 네. 지금 얘기할 수가 없는, 예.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되게 신비주의인데요, 우리 <laughs> 영준이 형이 굉장히, 네.
아니 근데 그거 계약도 안 했는데 얘기할 수가 없죠.
그렇죠.
계약은 안 했어요.
그리고 옥타곤에 관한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이제 클럽 옥타곤에 심지어 이제 운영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리고 옥타곤이 DJ 매거진 선정 세계 6위에 올랐다는 건 이제 한국의 클러버들은 다 아는 사실인데,
네.
엄청난 또 사건이었죠, 그게.
네. 세계 6위에 오를 수 있었던 이유, 그러니까 옥타곤의 자랑 같은 걸 좀 부탁드리면 뭐가 있을까요?
제가 DJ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사실 그게 DJ 매거진이잖아요. 그리고 거기 있는 그 DJ 매거진에 있는 그 일하시는 분들도 다 DJ예요.
네.
그래서 뭔가 제가 제일 그 클럽 만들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게 뭐였냐면 사운드 시스템.
그렇죠.
맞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DJ 그 모니터 환경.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
DJ가 그 모니터 스피커가 이렇게 옆에 있잖아요.
네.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DJ가 잘 듣고 신이 나면 사람 관객들도 신이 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좀 그 저희 모니터 스피커는 그 그냥 보통 클럽에 있는 메인 스피커를 갖다 놨어요.
아, 똑같이 들릴 수 있게 만들려고?
아니 네네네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모니터 스피커가 아니고 그냥 일반 그 메인 출력용 스피커거든요.
출력용, 네, 메인, 네.
그거에 굉장히 감동을 많이 받더라고요.
네.
DJ 해외 DJ들이 왔을 때.
아.
예.
그러면 해외 DJ들이 조금씩 그 입소문을 내고 평하는 것도 그 투표에 반영이 되나요?
그건 모르겠어요.
네. <laughs> 제가 괜한 질문을 <laughs> 드렸습니다.
아, 그거는, 예, 아니, 아니요. 그거는 모르겠고, 어쨌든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예, 모니터도 중요하지만, 어쨌든 그만큼 이제 관객들한테 들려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사운드가 네.
그래서 그 사운드 튜닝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그래서 혹시 와보셨는지는, 예, 예, 예.
네, 가봤습니다.
근데 이제 사람들이 잘 인지를 못하는데, 저희 클럽에 있다가 다른 클럽에 가면 머리가 좀 아프고 이런 게 이제 튜닝에 굉장히 중요한,
아프고, 네.
네.
그렇죠. 사운드가 이렇게 느껴져도 귀가 안 아프고 대화를 또 되게 쉽게 할 수
그렇죠.
그렇죠.
있는 음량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엔지니어링을 통해서 충분히 그렇게 뽑아낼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은 클럽들은 사실은 귀도 되게 아프고 귀가 아프면서 이제 머리까지 아프게
예, 예, 네.
네.
되는.
그렇죠.
그리고 또 제가 방금 이제 우리 형님께서 얘기하신 것처럼 갑자기 거기서 살짝 소름이 돋았는데, <clears throat> 보통은 이제 클럽을 운영하는 사람들의 대다수가 DJ 출신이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네.
실제로 운영을 담당하는 그런 간부급 이상이. 근데 이제 사실은 DJ Mag 얘기를 하면서 제가 DJ잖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사실 영업하시는 분들 중에 실제로 DJ Mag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제 진짜 DJ가 거기에 운영하는 것에 관여를 하다 보니 다 자연스럽게 DJ의 포커스를 맞춰진 그런 영업 형태가 이루어지면서 그게 입소문이 나서 거기에 투표를 할 수 있는 결과까지 얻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딱 드네요.
네. 네.
그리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DJ들도 사실은 그런 거를 사실 공유를 하긴 하잖아요. 어디 갔다 왔는데 저도 이제 만약에 제가 처음 공연 가는 이제 클럽이 있다. 그럼 거기 이제 홈페이지나 이런데 페이스북을 들어가 봐서 지인들 중에 거기를 공연을 갔다 왔던 친구들이 있으면 이제 전화해서 물어보거든요. 야, 거기 어때?
그죠.
환경이 어때? 사람 잘 놀아? 이런 거 막 물어보거든요. 근데 아마 인터내셔널 DJ들도 지들끼리 모여있으면 야, 서울에 옥타곤 가봤어? 야, 거기 사운드 죽이더라 이런 얘기를 하지 않을까.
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아마 다 복합적으로 작용이 돼서
네.
네.
아마 지금의 이제 옥타곤 월드 그러니까 DJ Mag 선정 6위가 되지 않았나
네.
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사운드가 되게 굉장히
네.
그렇죠.
중요하죠. 네.
이건 좀 민감한 질문일 수 있는데, 그렇게 많이 해외 DJ들을 부르면 운영이 좀 어렵진 않으세요?
힘들죠. 힘들죠.
네.
예, 사실 뭐 겉으로 보기에는 잘 된다고 하지만 많이 남지는 않아요.
네.
네.
그래도 계속 그렇게 신경 쓰는 이유가 있다면 뭘까요?
예, 제가 그냥 뭐 사명감인가? <laughs> 그냥 계속 해야 되겠다.
네.
뭐 이런 것도 있고, 네.
네. 사명감. 그쵸.
사명감도 있고,
그쵸. 1세대 DJ로서 네, 그런 좋은 공연과 또 종연. 근데 저도 지금은 저도 이제 결혼을 해서 이제 주로 공연을 많이 못 다녔지만 저도 이제 시작했을 때는 되게 뭔가 되게 좋은 BJ 형님 또 음악 하실 때도 어디서 공연한다 그러면 막 또 어린 이제 시작하는 친구들이 많이 찾아다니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그런 이제 좋은 공연을 토대로 이 씬의 발전을 계속 거듭시켜 나갈 수 있게끔 아마 그런 역할을 지금도 꾸준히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제 입장에서는 제가 후배로서 계속 지켜보면 하여튼 굉장히 진보적인 일들을 많이 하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전에 또 찾아뵀을 때 다른 이야기들도 많이 해주셨는데 아직까지도 되게 많은 비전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유들이 후배들을 위해서 좋은 공연을 또 보여주는 것, 그리고 또 좋은 공연을 보여줌으로써 또 그 클럽을 유지해 나갈 수 있는 것, 그런 것들도 사실 저희 입장에서는 되게 배울 점이 많은 거죠.
네.
네.
그러면 이제 프로듀싱에 관한 얘기를 좀 물어보고 싶습니다.
네.
일단 우리나라 음원 사이트에서 가장 쉽게 들을 수 있는 건 DJ 스테레오? 맞죠?
네네네.
네, 그분과 같이 합작으로 냈던 정규 앨범인데
그게 많이 들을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쉽게 들을 수 있다는, 예.
검색하면 바로 나오기 때문에 <laughs> 네.
네.
형이 냈던 앨범.
그거 만들었을 때 기억나세요?
당연히 나죠. 네.
네. 거기에 보면은 2009년인가 그랬는데 한국에 아직 대중화됐다고 생각 안 했던 electro house가 나오고 있어요. 그쵸?
네.
굉장히 빨리 도입을 하셨던 거죠.
네.
그리고 솔로로 발표하셨던 곡들은 또 라틴 하우스 같은 걸 되게 많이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네네네네.
원래 어느 장르를 좋아하셨어요? 주로 플레이하는 것도 그렇지만 만드는 그런 장르들이.
어, 그 처음에 저는 하우스를 좋아했어요. 하우스인데 하우스 중에서도 이제 시카고 하우스에 완전히 빠져 있었어요.
네.
예. 어, 게리 카터나 마크 파리나 DJ 스네이크 말고 스네이크.
스닉.
예. 굉장히 좋아했어요. 저는 막 그 친구들 보러 막 돈 다 털고 막 미국 가서 막 보고 막 그랬었거든요.
네. 다프트 펑크가 그 시카고 하우스에 그렇게 큰 영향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어.
스닉 같은 경우는 같이 참여하기도 했었고, 그런 심플한 그 샘플 같은 거 되게 잘 쓰는 그런 스타일.
음. 네, 예, 예. 그 진짜 자세히 파고들면 굉장히 센스 있는 음악이에요.
네.
시카고 하우스가. 네. 그 샘플링으로 예. 그래서 거기 파고들면 진짜 빠져나올 수가 없을 정도로 네.
네. 그러면 그런 시카고 하우스 계열을 좋아하셨으면 하우스 팬들 중에서도 조금 딥한 되게 매니아적인 성향을 갖고 계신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네네네.
보통 하우스 좋아한다 그러면 이렇게 디스코나 뭐 soulful house 같은 거 많이들 좋아하시는데.
그러니까 저는 근데 그러니까 보컬 하우스를 잘 플레이를 안 하는 이유가 제가 좀 영어권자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 내용을 모르는 가사를 모르는데 좀 틀기가 좀 애매하더라고요.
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사 없는 걸 틀다 보니까 이제 시카고 하우스 같은 경우는 이제 샘플링 쪽이 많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친구들 플레이하는 거 보면 굉장히 뭐 3덱, 뭐 턴테이블 3deck으로 하고 기술적이나 뭐 이런 걸로 봤을 때 굉장히 뭐 리스펙할 수 있는
네.
그런 부분이 있었었죠. <laughs>
<laughs> 근데 요즘에는 그 프로듀싱 활동이 좀 뜸하신 것 같아요.
저요? 아우, 저는 시간이
그러니까.
네.
완전 좀 바뀌었어요, 저 패턴이. 아, 근데 작업은 하고 있어요.
네.
예. 근데, 예.
그러면 혹시 뭐 지금은 뭐 워낙 클럽 운영 때문에 바쁘시겠지만 앨범이나 싱글 같은 걸 목표에 두고 작업하시는 게 있으신지.
예, 예. 저는 또 이제 그 drum and bass를 또 좋아하거든요.
mashup에서도 또 drum and bass 같은 거 막 쓰셨죠.
예, 예, 예. 그때도 이제 그 remix도 했었고요, drum and bass로.
네.
네. 소녀시대 G하고 O 이렇게 drum and bass 쳐보시면 나오거든요.
네.
<laughs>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그 장르 쪽에 싱글이나 앨범을 좀 기대해봐도.
또 딥 하우스도 하고 테크 하우스도 하고 drum bass도 하고. 네.
사실 음악적인 욕심이 엄청 많으셔서
네.
예.
네, 다룰 수 있는 게 너무 많으세요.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얘기를 해보니까. 네.
네. 예. 시간이 없어요.
어쨌든 네, 프로듀싱 작품 계획은 계속 갖고 계신 거고요.
네. 네네네.
그러면 <clears throat> BJ의 음악은 이런 것이다 라는 걸 우리 WAO tv 시청자들한테 알려주기 위해서
네.
본인이 만드셨던 자작곡, 리믹스곡 다 포함해서 두 곡 정도만 추천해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좀 그냥 그 최근에 그 mash up 통해서 만든 소녀시대 Oh Remix가 굉장히, 그게 하루 만에 만든 거거든요.
아,
예, 예.
만족스러우셨던 것 같은데요. 하루 만에 하셨으면.
네, 네네네네. 그래서 그게 그 제가 그 어떤 학교에 그 강사 뭐라 그러지?
근데 시간 강사
교수님.
시간 강사? 예. 그 특강을
특강 나가셔가지고
네.
나가다가 나가는데 거기에 이제 굉장히 그 음악을 잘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는 이제 원래 이제 일렉트로닉 음악은 아닌데 멜로디 이제를 굉장히 잘 써요.
음, 음,
네.
근데 제가 부족한 게 이제 멜로디 쪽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친구한테 한번 얘기를 해봤더니 또 이 친구가 소녀시대 엄청 팬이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자기 같이 하고 싶다고.
음,
그래서 이제 그 소녀시대 그 곡에 를 이렇게 만들어서 저한테 보내주고, 근데 제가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면서 그냥 밤 꼬박 새가지고 나왔는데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음, 음,
네.
음,
그럼 나머지 한 곡은 어떤 거 추천해 주시겠어요?
예전에 그 했던 그 페스티벌 중에 여기 생각
<laughs> 그럴 수 있어요.
레볼루션인가? 예, 예, 예.
레볼루션.
아, 근데 그거 좀 안타까운 게 그 사파이어라는 보컬이 그
음, 음,
그 여자 보컬분.
피처링을 했었는데 그 친구가 그때 감기가 걸려가지고
네.
음.
와, 네.
제 역량을 발휘 못했군요.
그 굉장히 안타까워요. 그 곡이 굉장히 딥 하우스였나?
음, 음,
네, 레볼루션이라는 곡. 그리고 소녀시대 5의 remix 버전.
네네.
오 remix.
네.
DJ로 살면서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일까요?
사실 DJ라는 직업이 항상
네.
굉장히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왜냐하면 저도 즐겁고 사람도 즐겁게 해주고 돈도 벌고. <laughs> 보통 이게 돈을 잘 벌려면, 그러니까 이게 즐겁게 해주면서 돈을 벌 수 있는 직업이
네. 그게 그렇게 흔치는 않죠.
네.
네.
흔치 않지 않았나.
자기도 힘들고 막 싸워야 되고, 예.
그렇죠, 네. 근데 뭐 DJ들도 이렇게 경쟁도 있고 하지만 어쨌든 잘 되면 굉장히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예,
가장 즐겁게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좋은 직업.
예, 예.
네.
그러니까 제대로 하면
무대 위에 있을 때가 가장 행복하시다는 <laughs> 말씀이죠.
그렇죠. 누구나 DJ들은 항상
네, 맞습니다. 네.
한번 올라가 보면 아실 거예요.
네.
맞아요. 해보는 사람만이 아는 뭔가가 있겠죠.
네.
우리 대화 씨도 얼마 전에 이태원에 있는 놈코라는 클럽에서 네, 데뷔를 해서 깜짝 데뷔를 했어요.
네네네. 데뷔를 하신 거면 이제 시작을 하시는 건가요?
네. 혹시 제리엠 형 아시죠?
제리엠 알죠, 알죠.
제리엠 형. 네, 그 형이랑 이렇게 몇몇이 하는
네.
네, 일리오 뮤직.
네, 일리오 뮤직이랑 이제 125 BPM을 주로 다루는 약간 좀 다운템포의 그런 크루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메인 DJ로.
예.
테크노.
아니 그냥 이것저것 막 섞었습니다.
아, 예.
<laughs> 장르가 없었던 것 같아요. 잡탕이었어요.
네.
네. 아무튼 굉장히,
그래서 무대에 서 보니까 어떠셨어요? 그래서 아, 그 입술을 바들바들 떨으세요.
저는 즐겁진 않았고요.
입술 갑자기.
근데 이거는 이거 보시는 분들하고도 한번 이 경험을 알려드리고 싶은데,
네.
네.
비트 매칭이 집에서 하면 되게 쉽더라고요.
그렇죠.
올라갔는데
일단 사람이 있으니까.
긴장되는 것뿐만 아니라 베이스가 자꾸 발을 울려요. 이렇게.
<laughs>
근데 이게 delay가 되더라고요, 살짝.
예.
그렇죠.
그래서 귀에서 들리는 킥 드럼이랑 발에서 자꾸 치는 거랑 다르니까 너무 헷갈리는 거예요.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꼭 그렇게 디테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런 모니터링 환경에서 비트 매칭을 하는 거구나라는 걸 처음 느꼈는데,
그러니까 이게 여러 군데서 해야지. 저희도 처음 DJ 했을 때 뭐 이렇게 다른 베뉴 가면은 굉장히 헷갈리죠.
네.
그죠.
항상 예.
익숙한 환경이 아니면
예, 예, 예.
그래서 현역 DJ들이 얼마나 대단한지 느꼈다, 그 정도입니다. 네.
그것도 그렇고 행복하셨나요? 그래서?
저는 제가 뭘 틀었는지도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너무 긴장해서.
네. 그러니까 행복 안 하셨네요, 그러면?
만들 때 행복했어요.
아, 그래요?
네, 위에서는 아주 재미가 없었어요.
<laughs> 셋을 만들 때.
만들 때요?
셋을,
아, 짤 때
셋을 만들 때.
네.
네, 이제, 올라갈 때까지 그 흥분감.
처음에.
네.
아, 네네.
네.
야, 이걸 잘할 수 있을까? 그 긴장 너무 행복했는데 막상 할 때는 아무 정신이 없었어요.
<laughs> 자, 20주년을 맞은 올해 가장 이루고 싶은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예. 비밀인데. <laughs> 아, 그,
<laughs> 아, 오늘 참 신비로운, 네, 우리 DJ 형님 오시고. <laughs>
아니, 이게 뭔가 제가 생각해 보니까 제가 10주년 때 그 앨범을 냈더라고요.
네.
그 정규 앨범을 스테레오랑 같이 했던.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좀 그런 거에 좀 의미를 많이 두는 편이라서 20주년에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다가 이제 목표가 이제 한국 DJ들이 좀 이렇게 뻗어나갈 수 있는 게 할 수 있는
그런 장을 만드시는.
네.
네.
결국은 아까 얘기하셨던 옥타곤 월드 투어에 관련된 이야기인 거죠?
그렇죠. 그렇게 하면서 네, 그렇죠. 네.
그거랑 또 연결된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좀 오픈하시기
네.
네.
조금 꺼려주시는 것 같아요.
네. 네네네네네.
그러면 이 보시는 분들이 기대를 많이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아무래도 그러니까 네.
네, 네. 무조건 해야죠. 21년 1주년 때 하면 의미가 없고 <laughs> 20주년 때 해야죠.
네.
<laughs> 일단 이 씬에 관심 있는 DJ나 뭐 그런 있잖아요.
관계된, 네.
네네네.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 DJ는 중요한 게 좀 리스펙?
네네.
왜냐하면 이제 혼자 플레이하는 게 아니고 그 페스티벌이나 클럽 그 많은 시간 동안 이제 각자 이렇게 이어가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서로 이런 걸 좀 존중을 해줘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하다 보면 이제 욕심도 생기고 그렇잖아요. 그런 것보다는 서로 이렇게 밀어주고 서포트 해주고 이런 것들을 좀, 디스 아니죠.
그렇죠.
<laughs> 우리 씨감독.
저기 디스.
<laughs> 디스의 아이콘.
네, 마음에 안 들죠?
아무튼 함께 해주신 우리 DJ 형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이거 아니 이렇게 해야 되지 않아요? 이거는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
네.
이렇게. <laughs> 아 진짜 아니 진짜 아니
<laughs> 이거 살릴 것 같은데, 씨감독.
이거 살려야죠.
이거예요. 이거
아까 디스는 안 된다고 하는 거랑 요거랑 딱
악마의 편집을 바로 또.
아니 그러니까 이거 하지 마.
맞아.
이게 아니고 디스 아니죠.
와우.
아 저쪽으로 이렇게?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